오랜만에 혼자만의 여행이다. 이럴 땐 어설픈 호텔이나 모텔보다는 민박집이 좋을 것 같아서 에어비앤비에서 방을 예약했다. 보통 집주인은 본인을 드러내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 예약한 방 집주인은 본인을 드러내는데 꺼리낌이 없다. 본인을 소개하는 사진과 글, 그리고 본인 인스타 계정까지 적어놨다. 인스타를 한번 들어가 보게 된다. 와, 정말 섹시한 매력이 돋보이는 분이신 것 같다. 내 이상형이다. 한번 보고 싶은 마음이 생겼지만 집주인을 만날 일은 없을 것이다. 에어비앤비는 보통 비대면으로 방을 이용하는 방식이다. 입실 2시간 전에 집주인이 방 비밀번호를 메시지로 알려준다. 나는 비번을 누르고 그냥 방을 이용하면 되는 것이다. 이때까지만 해도 내가 이 숙소에서 어떤 일을 겪을지 상상조차 하지 못했다.
깜짝.
오셨어요?
깜짝이야.
아, 저 여기 집주인이에요, 집주인.
아, 깜짝이야, 진짜. 아니, 그 비대면 아니에요? 비밀번호 보내주셨잖아요.
맞는데 제가 아직 청소가 덜 끝나가지고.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청소가.
죄송해요. 아, 일단 들어오세요.
아, 들어오라고요?
네, 들어오세요.
아니, 그러면 잠깐 밖에 있을까요, 제가?
아유, 밖에 더운데 들어오세요. 안에 시원해.
아니, 저기.
더워요, 더워. 들어와, 더워.
아, 그래요? 아, 아, 괜찮아요.
아, 들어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 이게 좁은데? 괜찮아요?
네네, 들어오세요. 네.
아, 예, 예. 아유, 근데, 어유. 아, 이거 청소하시는데 제가 여기 있는다는 게 참.
청소 금방 끝낼게요. 어서 앉아 쉬세요.
아이, 아유.
가방 벗고.
아, 그래요? 아니, 뭘 이렇게 벗겨주시나? 아이고, 여기 앉으라고요?
네, 여기 앉아 계세요.
아이, 아유, 이게 참.
청소 빨리 끝낼게요.
아, 그래요? 아. 어휴. 아이고.
네, 청소 다 끝났고요.
아, 제가 그 과로를 해서 그런지 코피가 조금 났는데 신경 쓰지 마세요. 예.
아유, 빨리 쉬셔야겠네.
<laughs> 네네. 아유, 수고 많으셨네요. 아유, 근데 방이 남자 방 같아요.
아, 여기 원래 제 동생이 쓰던 방인데 얼마 전에 군대를 가가지고 지금 에어비앤비로 돌리고 있거든요.
네. 네. 아.
저는 바로 여기 옆집 살아요.
아. 옆집이요?
네.
그렇군요. 아이고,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아, 네, 여기 보면 넷플릭스도 그냥 편하게 보시면 되고 저기 PC도 그냥 편하게 쓰시면 돼요.
아, 예, 예. 아. 아, 그래요? 네. 네네. 와, 이게 남자가 쓰던 방이라 그런지, 너무 좋네요. 뭐, 엑스박스도 있고, 플스도 있고. 아유, 감사합니다. 아, 잘 쓸게요, PC도. 아, <laughs> 네.
아, 그리고 저기 PC 보면 올빼미 폴더라고 좋은 거 많이 들어있거든요.
네. 네네.
또 심심하시면 또 보시고.
좋은 거라뇨?
아, 그 있잖아요. 국가별로 딱 이렇게.
국가별이라니 무슨 말씀?
아, 그 있잖아요. AV, AV.
에헤이!
그렇게 말해야 알아.
아니, 저 그런 거 안 봐요. 아이, 사람, 에이, 내가 뭐 밝히게 생겼나? 왜 그런 말씀을. 에이, 참나, 진짜.
한참 보실 것 같은데.
에헤이, 안 봐요.
<laughs>
에이, 감사드리고요. 아유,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러면 좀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아, 네. 네, 쉬세요.
예, 예.
네, 그럼 가볼게요. 아, 그 올빼미 잊지 마시고요.
안 볼 거예요. 예, 예, 들어가세요.
쉬세요.
와, 씨. 올빼미 폴더라 그랬지? 취향이 이게, 어우, 정말. 와. 어우, 참 훌륭한 배우들이 나오네. 와. 에? 어?
에? 어? 웬일이세요?
아, 저희 집에 에어컨이 고장나가지고 있을 수가 있어야죠. 잠깐 에어컨 바람 좀 쐬고 갈게요.
아, 그래요? 아니, 뭐 보고 있어갖고 좀, 아, 좀.
아이, 맥주도 한잔하고.
아니, 네네, 아유, 참.
아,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저기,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러면은, 자, 컴퓨터 좀 먼저 좀 끌게요.
아, 안 보신다.
아니, 게임하고 있었어, 게임.
아, 게임이요?
예, 게임 저 하고 있는데, 아, 저것만 먼저 좀 끌게요. 자, 짠!
짠!
어우, 참, 별일이 다 있네요. 아유, 뭐, 에어컨이 고장나가지고. 아우, 맥주 맛있네. 그 에어컨 바람 쐬니까 이제 좀 시원해지셨어요?
네, 뭐, 얼추?
아, 그래요? 아, 그럼 뭐, 언제 가시려고?
아, 진짜. 아니, 이제 마시기 시작했는데 뭐 벌써 언제 가냐고 그래요.
저 사장님은 뭐 남자친구는 있으세요?
아, 사장님은 무슨 사장님이에요. 그냥 편하게 지혜야 라고 부르시면 되죠.
아, 그래요? 편하게? 말을 놓으라고요? 야, 이 뭐, 이거 오늘. 아니, 뭐, 그러지, 뭐, 맥주도 마시고 친해진 것 같은데, 뭐. 그래, 지혜야. 남자친구는 있어?
아, 오빠. 남자친구 있으면 저 혼자 이러고 있겠어요.
오빠?
응?
저 오빠라 그런 거지?
네.
야, 이거 뭐, 많이 친해진 기분이야. 아, 이거 뭐, 야, 이거, 야, 우리 짠 한번 하자. 야, 이거 오늘, 아. <laughs>
그럼 오빠는 여자친구 없어요?
아, 여자친구 있으면 이렇게 혼자 여행 오겠니? 얘는 참 진짜, 아유, 참 진짜.
맞지, 맞지.
얘는.
잘 됐네.
야, 이씨, 내가 뭐 여자친구 없다는데 그 잘 됐다 그러면 안 되지. 아, 참.
잘 된 거 아닌가? 나도 남자친구 없고.
그래, 우리, 야, 우리 동병상련의 아픔을 우리 맥주로 극복해보자. 그래, 짠! 아, 좋다, 좋다.
짠!
아, 좋다.
우리 넷플릭스나 하나 볼까요?
넷플릭스? 틀어봐봐, 그래. 어.
요새 이게 핫하다고 하더라고.
밤은 긴데 뭐 어때? 뭐 아무거나 틀어봐.
이거 보자.
잠깐만, 저걸 본다고? 저거, 야, 저거 되게 센 건데, 저거. 저거를 지금 이렇게 둘이 보면 좀 위험한데. 아유, 야, <laughs> 야, 지금, 야, 저런 게 나오는데, 야, 지금.
아, 뭐 어때? 다 큰 성인끼리. 아, 무슨 올빼미도 보면서 무슨 저걸 못 봐.
아, 올빼미풀도 안 봤다고, 뭔 소리야. 아, 진짜. 나중에 그냥 나 집에 가서 혼자 볼게. 아유, 나 집에 넷플릭스 있어. 아유, 좀, 아, 민망하네, 이거. 아, 나 참.
근데 오빠는 저런 거 집에서 혼자 보면은 어떻게 이렇게 풀어요?
풀어? 야, 뭐 수학 문제도 아니고 뭘 풀긴 뭘 풀어. 야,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얘가. 아, 야, 진짜. 아, 참나, 진짜. 아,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네. 아니, 그게 아니고, 야, 계속 틀어놓으니까, 야, 나 또 코피 날 것 같아. 아, 나 진짜.
아니, 코피가 되게 자주 나네.
아, 그게 아니고, 아, 그러니까, 아, 내가 오늘 여기 서울 올라오는데 차를 잘못 타서 막 좀 고생을 많이 걸었거든. 그래서 피곤해서 그런 것 같아. 아, 야, 참, 아우, 좀, 아우, 피곤하네. 아유, 야, 아.
그래요? 그럼 내가 뭐 마사지 해줄까? 오, 나 마사지 자격증 있거든요.
할 줄 알아?
마사지 해줄게.
아, 진짜로?
응.
이거 뭐 어떻게 있으면 돼? 아, 그래?
편하게 몸에 힘 빼고.
어우, 참, 이게 참, 야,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gasps> 어머, 많이 뭉쳤네.
오, 뭐,
안 되겠다. 오빠, 저기 누워봐요. 내가 제대로 해줄게.
누우라고?
응.
어디서 누워?
어디긴 침대에 누워야지.
아, 마사지니까? 그럴까? 아이고, 마사지비라도 줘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받아도 되는 건지 모르겠다. 아우.
아,
어. 와, 야, 너무 좋다, 야. 아.
완전 시원하지?
야, 내가 뭐 어떻게 보답해야 되냐, 이거. 와.
보답? 오빠도 나 마사지 해주면 되지.
뭐라고? 너?
아니, 그러면 공짜로 받으려고 그랬어?
알았어! 알았어, 해줄게. 아, 못할 거 없지? 못할 거 없지. 그래, 그래.
아, 빨리 해. 다 빠고내 죽겠어.
알았어, 알았어. 야, 그럼 시작한다.
야, 불은 왜 꺼?
와, 오빠 심장 소리 나한테까지 들리는데?
어. 왜 이렇게 심장이 뛰냐? 아유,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gasps> 이게 속도가 BPM이 몇이야?
야, 너 그렇다고 오빠 가슴에 이렇게 손을 대면 나 더 이상 너무 힘든데? 나 어떻게 하라고 너 이렇게. 나 지금 너무 힘들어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이, 뭐 어떻게 할지 모르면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지. 왜? 내가 안 힘들게 해줄까?
안 힘들게 해준다고? 아, 얘가 보자 보자 하니까 자존심 상하게 나도 남자인데. 야, 네가 뭔데 아까부터 자꾸 네가 리드해. 야, 지금부터는 그러면 내가 리드해도 되는 거지?
해봐.
해봐. 너 후회하지 마. 좋았어?
아, 몰라.
진짜로 너 방에 에어컨이 고장난 거야?
비밀.
<laughs> 아, 유치하게 무슨 비밀인 비밀이야. 아, 나 참 진짜. 아, 근데 지혜야, 궁금한 게 있는데 지금 12시가 지났잖아. 그러면 우리 언제부터 1일이야?
아, 몰라. 100일이나 잘 챙겨.
그래?
<laughs>
알았어, 앞으로 잘할게. 아, 무슨, 아, 유치하게. 아, 참나.
아, 빨리.
아, 씨, 도장까지 찍어. 복사까지 해. 아, 참나, 진짜. 아유, 아우, 참, 진짜.